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오케이. 여러분, 웨이 트디펜 레디, 그리고 잘 봐. <목소리가> 여러분, 이스트로 워킹, 워킹, 다시 이스트로 빨 거야. 에, 호 근처로 빨 거야. 여러분, 대기, 사우스 이스트로와, 사우스 이스트로 앞에 물린 맘안돼 제발 지연 풀 전시켜 줘. 그 아이스만, 다그 아이스만, 도돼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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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만 여러분 스퍼스트 파티 아이스만, 다스트 어, 파티 노센스 여러분 웨이스만이트웨그 아이스만, 다그 아이스만, 다그 아이스만, 다그아이스세다그아스다볼 준비 스만다러분이대만다그 아이스만, 다이드다같이 쓰리 다그이스만스만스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

웨이 웨이 아이 사우스인데 퍼포먼스가 없어 여러분 노스와 여러분 노스로 와 여러분 노스와 노스로 오노스이 여러분 노스와 여러분 노스 얘네 없어서 밖에 없어 여러분 노스 여러분 노스 스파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사우스로 s 우스 t h East Road, South East Road, South East Road, South 러 a s t Road, South East 우스 a d South East Road, South East Road, s o 어 t h East Road, 사우스 t h East Road, South East Road, South East Road, South 다 같이 나이스 여러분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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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 p 디 디펜 e 디 디펜 펜디디펜 d 디 n t d 디 p e n 디펜 n 디 d e 로디 n d e n t d e p e n 사우스 t d e 디펜 준비하면서 dependent, dependent, d e p 노스 d e n t dependent, 다 e p e n d e n 노스 e p e n d e 스 t 스로 여러분 다시 노스 d 스로 e n d e n 스 d e p 로 n d e n t d e p e n